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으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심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이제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차례씩 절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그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입니다. 이 절기 때 처음에는 성전 밖에서 제물에 대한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대제사장들이 돈을 받고 성전 안에서 매매하게 한 것입니다. 이 일을 하시는 예수께서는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신 것입니다. 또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예수께서는 강도의 소굴로 만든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는 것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을 가져오기는 했어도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보다는 제물을 드리면 용서받는다는 생각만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는 집은 깨끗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심령입니다. 심령이 깨끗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것은 기도하는 성, 성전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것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전쟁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서 박해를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율법으로 무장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드리는 제사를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아노라고 모르는 자들이었습니다. 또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의 죄는 이미 하늘에 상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갈수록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제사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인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산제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갈 길을 다가도록 주 예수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